제주 농민 소득원 가운데 하나인 마늘이 올해도 과잉 생산돼 가격이 폭락하면서 농가들의 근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농가들은 올해 처음 산지 폐기까지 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있다며 해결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대정읍의 한 마늘밭. 다 자란 마늘 줄기가 노랗게 말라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마늘값이 생산비의 절반 이하로 폭락하자 농가들이 아예 수확을 포기한 겁니다.
인건비가 인상되어 있고 농자재비가 인상되어 있고 이제 생산 원가는 점점 높은데 이제 우리 마늘값은 점점 십 년 전보다도 못한 이제 마늘 단가가 나오다 보니까 뭐 우리 농가는 뭐 굉장히 힘들죠.
올해 도내 마늘 생산량은 삼만여 톤으로 이 가운데 농협 계약 처리 물량은 만여 톤에 그치는 상황. 이천 톤을 산지 폐기했지만 생산량의 절반인 만 오천여 톤은 여전히 처리되지 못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여기에다 최근 밭대기 거래마저 계약 포기가 속출해 농가들은 더 이상 판로를 찾기 어렵게 됐다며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농가들은 일 킬로그램당 마늘 수매 가격 삼천이백 원을 보장하고 정부와 농협에 수매 물량을 추가로 늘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정부 수매 물량이라도 늘려서 조기에 정부 수매가 이루어져서 농민들이 한시름 놓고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해줬으면.
주산지 대정 등 아홉 개 농협은 추가 수매 가능 여부를 협의하고 마늘 소비 운동을 펼친다는 계획입니다.
어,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추가 수매를 이서에서 이제 협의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소포장을 해서 이제 홈쇼핑이라든가, 어, 각종 마트에 이렇게 홍보를 해서, 어, 적극적으로 소비에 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수매량 확대에 한계가 있는 데다 최근 중국산 김치 수입 증가로 마늘 소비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소비 운동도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워 마늘 농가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